이거야, 우리 자전거 탈 거.
뭐야?
응. 이건 비싸.
아,
이건 삼백 엔, 이건 백삼십 엔. 근데 올라서 백육십 엔 됐네. 언락을 누르잖아?
응.
열린다?
아, 카카오바이크처럼 그런 느낌이구나.
응. 왜 안 열려?
어, 이걸로?
열렸다. 타면 돼, 이거. 그리고 이거 눌러야 돼. 전기 자전거니까.
아, 전기야?
응, 개빨라.
일반이 아니구나.
어떤 거 같아? 나 여기 옛날 집. 여기서, 여기 살았어. 하, 그립다. 여기 살 때 좋았는데. 가보자. 빠르지, 전기 자전거라. 갑시다. 주차를 해보겠습니다. 주차는 이렇게 하면 돼. 이거를 당겨. 레버를.
전기라고?
예약이고 이건 반환이거든?
응.
오케이 누르자. 예약이 된 거야. 아, 그 뭐지? 반납이 된 거야.
아,
전원 꺼줘야 됩니다. 이거 키고 가면 매너 없는 사람. 이제 저희는 나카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너무 좋아, 코스가.
아, 한번 믿고 따라와. 아, 나 솔직히 돈 받고 가이드해도 될 것 같지 않냐? 이쯤 되면. 어.
그치, 뭐 차만 운전할 수 있으면 뭐 관광 가도 돼.
아, 자전, 이런, 이런 도보로, 도보 여행이 재밌지 또. 자주 방문했던 나카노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오늘 미쳤네 또.
날짜를 야무지게 골랐어.
나카노역입니다.
야, 사람 많은 거.
여기가 쭉 들어가면 이제 브로드웨이야.
여기가?
음, 비 올 때 엄청 좋아. 저기 보면 잉어 같은 거 있지.
어.
저기 코이노보리라 해서 일본에서 하는 축제인데 약간 남자아이의 건강을 기원하는 축제야.
어.
이렇게 물고기.
야, 아, 어떻게 달았냐?
여기 원래 유명한 식당이 있었거든. 여기 이제 바뀌었고 카레집으로. 여기 유니클로. 음, 이런데 유니클로가. 일본엔 유니클로가 엄청 많아. 원래 가차샵이 아니었는데 가차샵으로 생겼네. 여기 엄청 유명한 프랜차이즈로 알고 있어.
아,
한번 볼래 하긴?
알지.
여기 가차샵이 엄청 크게 생겼네. 어, 에스파 노래다. 토마스 기차도 있고. 야, 엄청 좋아졌네. 여기는 인형 뽑기방. 나도 놀랐어. 이렇게까지. 근데 내가 이런 걸 안 좋아하니까.
음,
천천히 봐, 너 필요한 거 있으면. 여기는 이제 지하 일 층도 이렇게 돼. 엄청 크다. 내가 본 가차샵 중에 제일 크네.
너무 큰데?
와, 메이저리그 콜라보다.
하기?
어? 야, 이게 아니냐?
아, 빵빵이?
뽕빵이? 아, 빵빵이. 아, 토마리마스 완전 똑같다. 얼마야?
사백.
가자.
누르면 소리 난다는데.
과연 건전지 넣어야 되는 건가?
어.
오, 진짜. 토마리마스. 어, 똑같이 말한다.
소리, 어, 여기까지.
와, 미쳤다. 진짜 똑같다. 뚱이야?
모르겠는데?
바로 지르는 거 봐.
처음 보는 거, 이거다. 하하.
원래 가차가 이 맛이야. 어, 야, 뭐해 또?
이거까지만.
아, 삼백 엔이구나. 좀.
음. 뚱이 아니다, 씨. 조졌다.
똑같은 거야?
음, 똑같은 거.
가차가 어려워.
너 가져라, 그거.
이게 뭐 할 때 쓰는 건데?
키링. 아, 그냥 그 카라비너.
근데 이게 뭔 의미가 있을 텐데?
밤에 뭐 빛나는 거 아니야?
삼 세판 해야 돼. 내가 줄게, 삼백 엔.
진짜 찐맛.
잘 써.
아리가또 네, 정원사. 제발 뚱이 나와라, 이거.
아, 꼭.
똑같은 거 또 나오면 진짜 샷건 각인다. 아, 똑같은 거. 아, 에반데 또 나왔어. 사면발은 에바잖아, 이거. 아, 이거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님?
또야?
똑같은 거 또 나왔어. 아, 너무하네.
아쉽다. 민규 주자. 도박이 무섭습니다. 네 번째.
어?
나왔어?
색깔이 달라.
과연?
뚱이다!
어! 네 번째 드디어.
드디어 뚱이!
까봐. 했으니까 다행이다.
야, 뽑고 싶은 거 다 뽑았다, 이 정도면.
괜찮아?
이러면 인정이지.
야, 너 왜 이렇게 좋아해? 뚱이.
가방에 달고 다닐 거임. 레전드.
아, 이거 많이 샀네. 아, 그래도 씨. 다행이다, 떠가지고.
레전드.
이제 쭉 걸어가면 약간 백화점 형식으로 멋있게 되어 있어.
야,
신발판 멋있고.
오사카 도톤보리 몇,
브로드웨이 기준으로 이쪽으로 가면 이제 센트럴파크 공원이고, 여기로 가면 이제 술집.
술집?
유흥가 좀 많고. 근데 우리는 그런 데 갈 게 아니니까 일단 센트럴파크 갔다가 빠지자.
아,
여기는 이제 나카노브로드웨이. 내가 거의 항상 자주 갔던 곳. 나카노브로드웨이.
야,
여기가 아키하바라 다음으로 전자제품도 정말 많은 곳이야, 나카노가.
아, 야.
휴대폰 고치는 것도 많고 컴퓨터도 많이 팔고.
벤큐 봐라. 와, 벤큐 오랜만.
어, <laughs> 진짜.
피씨방은 맨날 있는 거.
그리고 이 아이폰, 그 다음에 갤럭시 울트라랑 픽셀.
델, 픽셀.
일본 사람들은 울트라 많이 써.
어,
안드로이드 중에 제일 좋으니까 그나마.
울트라래.
근데 한국 사람도 그렇잖아, 울트라 많이 쓰잖아.
그지?
여기는 이제 뭐 잡화 파는 곳이고, 여기가 이제 후지야라고 페코짱.
어?
맞아, 거기야.
너 좋아하는 거.
어, 페코짱. 저기 페코짱 그림.
어.
페코짱 원피스 콜라보다.
야, 저거 하나 사세요.
저건 할 수 있어?
살게.
아, 잠깐만. 이게 뭐, 뭐, 뭐 하는 거임?
몇 개?
뭐 할 때 쓰는 거임?
루피, 그, 원래 루피, 루피랑 페코짱?
어, 근데 미쳤다. 일단 보류. 미쳤다, 근데.
아, 원피스 애들 다에다가 페코 걔까지 있네.
아.
야, 징배 추가, 야, 야무지네.
아, 예쁜 건 맞는데.
방에다가 약간 걸어놓는 그런.
그니까, 아이, 근데 걸긴 좀 빡세서. 아쉽다. 아, 이거 예쁜데 용도를 내가.
이게 저거고, 이게, 어, 타월이야?
타월이네. 음. 근데, 아, 쓸 일이 이러면 좀 어려운데. 근데 예쁘지? 나 페코짱 좋아하거든.
잘 나왔네. 콜라보가 잘 되네.
이번에, 맞아. 이것도 콜라보함, 둘이.
어, 코난도.
응. 코나도 콜라보함. 아, 페코짱 맞은편에 여기 빵집도 엄청 유명하고 맛있어.
야.
가차 먼저 할래?
가차? 가차 중독 좆된다, 이거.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세이유랑 마트 같은 정식으로 돼 있어.
아, 마트가 여기 또 있네.
음, 그리고 여긴 포켓몬
야, 캠, 삐깨쭈. 야, 여기 뭐야. 와, 막 애니 좋아하는 사람 죽겠네, 여기.
애니메이션. 나카노가 시계로 엄청 유명해. 예물시계. 일본 사람들이 이제 결혼할 때 예물시계 하러 여기로 많이 와.
여길로.
좀 이따 위에 더 보여줄게. 더 많아, 엄청.
어, 어.
예물시계로 사려면 어디로?
여길로.
여기로 가냐, 나카노. <laughs> 그죠? 여기로 하니까 깜짝 놀랐네. 여기 가차 여기도 있어.
야,
여기서 엄청 많이 하더라, 사람들.
어, 캐롤 사.
여기는 이제 이 층. 이런 이제 피규어.
가면라이더, 와.
내가 좋아하는 데가 있어. 야구 전용 그런 데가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시계.
빠따?
그러니까 사고 팔고 하는 거야.
시계? 아,
하라주쿠의 고로즈처럼. 이렇게 시계.
시계 걸었다가 맞는 거 아니야, 이런 거?
그래서 보, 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예물 시계들이 엄청 많아. 롤렉스 아니면은 뭐 까르띠에, 오메가.
그래.
금액대는 뭐 천차만별이지.
지리네.
얼마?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사천오백. 쉣. 이렇게. 나카노 하면 시계야 그냥. 브로드웨이 하면. 오타니 쇼헤이. 야, 이거 신문도 이런 거 엄청 비쌀 거야.
야, 되게 잘 찍었다.
그치. 아, 키우는 강아지잖아. 와, 진짜 좋아하는데 오타니 쇼헤이. 여기도 시계. 사고 팔기. 거의 다 그런 느낌이야. 이젠 거의 시계 전문업이 많이 됐어. 원래는 이런 애니메이션도 많이 파는데 골동품들이랑.
좋아하는 사람들 많이 오겠다.
근데 시계로 이제 거의 탈바꿈했어 완전.
애, 애니는 근데 거의 아키바 아니야?
그치. 여기도 그냥 약간 두 번째. 그리고 이런 진보초 같이 헌책도 많이 팔아. 헌책. 여기 보면 만다라케라고 또 있고.
일단
여기 스이카 굿즈 팔 텐데.
스이카 굿즈?
아, 없어졌네. 여기 원래 스이카 굿즈 팔아, 이쪽 area가.
아, 어제 봤던 그런가 보다.
그런 느낌. 어, 아, 여기 있다. 기억력 괜찮지?
어떻게 기억하냐?
이렇게 있고.
동전지가 귀엽네.
키링
키링도.
팔천 원.
스이카 봐. 이야, 좀
돈다발, 어, 시계. 여기가 tax free가 되니까 외국인들이 많이 사.
맞네.
현금으로 이렇게.
멋쟁이 형들이네. 아이스크림 사달라면 사주시네. 이케아 가서 오백 원 하나만.
<laughs> 말하는 거 봐.
하나만. <laughs>
삼 층에는 이제 좀 골동품도 많이 팔고 음식점도 있고. 이렇게. 여긴 또 시계.
야, 시계가 그냥 먹어버리네.
그냥 거의 시계야. 이렇게 보면 이런 느낌이야. 내려서 보면. 서양 애들이 엄청 좋아해, 여길.
음,
약간 여긴 진보초 같이 책도 많이 팔아, 헌책. 여기 이제 선정성 있는
스바라시네.
이런 것도 있고.
이빠이다스.
뭐 이런 식으로 옛날 캐릭터들 있잖아. 이런 것도 많이 팔고, 옛날 잡지들도 많이 팔고, 캐릭터들.
이야,
몬치치 엄마가 엄청 귀여워하던데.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닌데. 장식용으로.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해야 문을 열어줘.
아.
오네가이시마스. 몬치치. 아, 오네가이시마스. 여기는 이제 크로마츠 매입도 하고 이제 구매도 하는 곳이고.
뭐야? 아,
만다라케.
이렇게 뭐?
페코짱. 페코짱.
야,
야, 야, 야, 야.
야, 이 베어브릭 마냥 사이즈가 딱 그러네.
야, 진짜 비싸. 페코짱 원래 비싸거든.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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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노 페코짱 사십오만 원.
사십오.
야, 백만 원.
빡세게. 예?
야, 와, 미쳤다. 맨 위에 거.
빡센데?
야, 시계까지. 아, 페코짱 내가 진짜 좋아하는데. 야, 이거 뭐야? 크리스마스 페코짱. 귀엽다.
저거 좀 괜찮다.
태양의 탑. 와, 비싸다. 아마 그 엑스포 그거구나.
음.
하긴 이제 오사카 엑스포 다시 하니까. 이백오십.
야.
야코짱.
이백오십. 빡세긴 하네.
오, 야, 여기, 아, 조심해야 됩니다. 맞다. 여기 머리 부딪힐 수 있어서. 오, 야코짱. 후지야. 오호. 약간 아키하바란 보기 힘들어.
이야.
찾았다, 찾았다.
빠따?
아, 아까 내가 못 찾았었거든. 이 층. 아, 빠따. 여기 빠따 전용이거든.
어? 자이언츠.
그치, 자이언츠, 요미우리. 아, 페코짱에 비르다 그 츠바쿠로가 없네, 오늘은. 음흠.
음. 빠따 봐라.
아, 여기 야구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지.
카드?
카드. 일본은 옛날부터 이런 거 많이 했어, 카드.
어.
이와쿠마 엄청 유명한 투수거든.
오.
이와쿠마. 아, 아쉽다. 내가 사고 싶은 게 없네. 있으면 바로 사는데. 씨. 어, 가차.
아까 봤던 데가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코스튬.
오.
일본 코스튬 엄청 좋아하거든. 이렇게 많이 되어 있고, 이제 뭐 볼 거, 보여줄, 보여줄 거 없는 것 같은데 딱히 다 보여줘서 나갈까? 서양 사람들 진짜 많잖아.
베어브릭도 있네.
응, 저긴 있어. 브로드웨이에서 나오면 이쪽은 이제 술집 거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센트럴파크로 이동하겠습니다.
시계 개많음 진짜로.
괜찮지, 나카노도.
시계 좋아하는 사람 꼭 올 것 같아.
예물시계도 있고. 와, 여기 도리가 엄청 예뻐. 그리고 여기가 벚꽃이 피면 보여드리면, 여기가 벚꽃이 피면 진짜 예쁩니다. 이게 다 벚꽃이야.
쭉.
음, 다.
죽이네. 뚱이 키링 더 지린다.
아니, 아, 이렇게 좋아해.
원래 뚱이 개 좋아. 스폰지밥 따위 좋아하잖아.
이제 이쪽으로 가면 센트럴파크 가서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센트럴파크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근데 뭐 영상에서 많이 소개했어가지고.
음, 영상으로 많이 보는 거랑 실제 가보는 거랑 느낌이 너무 다르다.
근데 확실히 더 좋지, 상윤.
영상으로 보면은 어 괜찮네 이러는데 와보면 달라.
아, 그럼 와보면 더 좋습니다. 여기가 나카노 센트럴파크.
이 자식 봐라.
괜찮지? 딱 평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 저긴 맥도날드도 있고 스타벅스 있어서 커피 한 잔 하자, 스타벅스에서.
어, 그, 잘 돼 있다.
여기서 피크닉 엄청 많이 해, 사람들. 대학교는 또 메이지 대학교도 있고 케이세이 대학교도 있고 나카노 캠퍼스.
아, 저희가 대학교구나.
음. 캠퍼스 있을만 하지.
별소린데 장난치냐고.
아, 하지마.
이렇게 찍으면 안 된다고.
여기 이제 방송 촬영하시는 분도 있고, 아, 이런 느낌이야.
촬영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한번 해야지.
아, 다, 야, 그러면 놀래 사람들이. 저기는 <laughs> 맥도날드랑 스타벅스 있어서 스타벅스 가자. 아, 스타벅스 잘 못 갔어. 돈이 없어가지고. 여긴 스타벅스입니다. 정말 귀엽지 않냐?
장난?
어.
안녕하세요.
일본은 바뀌어서 이거로.
어, 뭐야?
신기하지?
어? 왜 그게 아니네? 플라스틱 컵이 종이로.
어, 플라스틱 컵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일본은 또 신기하게 컵에 마크가 있어.
아, 그래.
한국은 없는 거 알지?
그지?
마크가 없습니다, 한국에. 근데 일본엔 마크가 있고 아이스 커피 할 때 이렇게 약간 종이로 담아줘.
좋네.
그리고 여긴 워낙 날씨가 좋고 view가 좋은 곳이라
밖에 날 것 같아. 안에 사람 너무 많아서.
음, 여기서 먹어도 좋습니다.
자리가 없던데?
커피 좀 마시고 조금 쉬다 오겠습니다.
잡고 있어야 되겠다, 이거.